안녕하세요. IT리뷰하는 북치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대로 한성컴퓨터의 새로운 키보드 라인업들의 모든 스위치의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위치별 비교 영상에서는 풀배열 레이아웃인 GK798PRO 키보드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한성컴퓨터의 새로운 키보드들의 판매 페이지를 보시면 스위치별 타건 느낌을 그래프 개념으로 그려놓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걸 보고 비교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실물로 직접 다 타건을 해보는 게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 물론 영상을 촬영하고 소리를 수음한 과정에서 당연히 실제로 들리는 것보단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비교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타건하는 키보드에는 브라운슈가 토독 스위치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저소음 non-click 스위치이고 동작압은 35g, 바닥압은 50g이에요. 이렇게 타건을 하고 있으면 확실히 저소음이긴 하지만 non-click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이 non-click 특유의 걸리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상당히 즉각적으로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통통 튀는 느낌이 날 정도로 상당히 손에 반발된 느낌이 강합니다. 반발압이 50g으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기본 동작압이 35g이거든요. 동작압 자체가 낮기 때문에 바닥압이 어느 정도 있다고 느껴진다고 할까요? 그렇다 하더라도 크게 뭐 지장이 간다, 타건할 때 힘이 많이 들어간다, 그 정도의 바닥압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타건을 할 때 이 저소음 스위치 특유의 사각까지는 아니지만 적당하게 토독거리는 느낌, 이름처럼 토독이라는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살짝의 서걱임과 함께 이 non-click 특유의 걸리는 느낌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름처럼 토독이라는 느낌이 맞는 것 같고, 저소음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의 기준에서는 사실은 사무용으로 사용하려면 이 정도의 타건한 느낌을 가지고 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지금 보시는 스페이스 블랙 색상에 체결된 스위치는 딥블루 뽀송 스위치입니다. 저소음 리니어 스위치이고 키압은 38g이고 바닥압은 45g이에요. 상당히 가벼운 스위치인데 아마 손에 힘이 좀 딸리시는 분들, 너무 무거운 키압을 원하지 않는다, 그런 분들은 이 저소음 리니어 스위치인 딥블루 뽀송이 맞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방금 앞에서 보여드렸던 브라운슈가 토독 스위치랑은 완전히 결이 달라요. non-click 스위치들은 아까 앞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탁탁탁 걸리는 느낌이 있는데, 리니어 스위치다 보니까 그런 느낌 없이 상대적으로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동작압이나 바닥압도 완전 낮은 편이기 때문에 상당히 손이 편하게 타건할 수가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진짜 이름처럼 뭔가 뽀송뽀송한 느낌이 나요.
좀 조용하면서도 상대적으로 가볍게 타건을 하시는 분들, 사무용으로 장시간 타건을 하신 분들에게도 맞겠네요. 그런 분들에게는 요 저소음 딥블루 뽀송 스위치가 맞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오션 화이트 색상에는 문라이트 도독 스위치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non-click 스위치이고 동작압은 35g이고 바닥압은 45g인데 이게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non-click 스위치인데 기본적으로 바닥압이 상당히 낮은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눌렀을 때 non-click 특유의 이 걸리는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긴 하지만 반발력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손에 오는 부담이 정말 덜합니다. 그리고 소리도 로우 피치의 바치리 느낌 정도에 근접하기 때문에 볼륨 자체도 그렇게 높지가 않고요. 그렇다는 말은 상대적으로 그렇게 높은 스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낮으면서도 손은 편안하면서도 타건하는 재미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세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사무용으로 사용하시더라도 이렇게 풀배열을 구매하실 때 사무용으로 보통 쓰실 거란 말이죠. 사무실에서 사용을 할 건데 정말 조용한 사무실이 아니다. 적당하게 어느 정도의 소리가 허용이 된 사무실이다. 그러면 이 정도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너무 조용하게 갈 필요 없이 한 요 정도만 해도 사무용을 사용하면서 충분히 재미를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스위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오션 화이트 색상에는 에그스톤 도각 스위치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전형적인 바닥을 때리는 리니어 스위치, 바치리 스위치예요. 그런데 요 때리는 느낌이 원래는 완전 또랑또랑한 게 제 스타일이거든요. 진짜 완전 하이 피치로 땅땅땅 하는 느낌을 전 정말 좋아하는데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볼륨이 그렇게 높지도 않은 바닥을 치는 리니어 스위치, 바치리 스위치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처럼 진짜 도각에 맞는 느낌입니다. 대신에 확실히 이렇게 때렸을 때는, 세게 눌렀을 때는 바닥을 때린다, 그런 전달감이 확실하게 느껴지긴 하는 스위치예요. 저는 조금 하이 피치를 생각하고 타건을 시작했는데 완전 하이 피치는 아니라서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합니다. 조금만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바닥압이 50g이라서 이것도 그렇게 높은 바닥압을 가지고 있진 않은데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누르는 키압이 동작압 대비 바닥압이 조금 더 많이 세다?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오히려 앞에서 타건했던 non-click 스위치나 그런 것들 대비해서 손에 오는 이 압이 조금 더 센 것 같아요.
아무래도 동작압이 45g이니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스위치들은 동작압이 다 30g대였기 때문에 확실히 무거운 느낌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눌렀을 때 조금만 피치가 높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적당하게 타건하는 재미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리니어 스위치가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지금 보신 도각 스위치는 볼륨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로우 피치로 낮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좀 끄트머리 때렸을 때도 이 특유의 오독오독한 느낌이 좀 많이 살아나는 느낌이 있는데 딱 요 정도? 에그스톤 도각 스위치까지는 문라이트 도독처럼 너무 조용해야 되는 사무실 아니면 적당히 어느 정도 타건음이 허용되는 사무실이면 여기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요 정도가 마지노선일 것 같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도 타건하는 느낌을 최대한 가져갈 수 있다. 이 바닥 때리는 느낌을 최대한 가져갈 수 있다. 의 세팅 기준으로는 이 에그스톤 도각이 마지노선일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로얄 블랙 색상에는 마지막 스위치인 HMX 라벤더 또각 스위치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진짜 이 스위치들 이름 어느 분이 지으셨는지 모르겠지만 한성컴퓨터 이거 이름 지으신 분한테 진짜 상 주셔야 됩니다. 진짜 정확하게 이름을 만드신 것 같아요. 제대로 만드신 것 같습니다. 딱 전형적인 발치리 스위치인데 살짝 빈 느낌이 나긴 합니다만 확실히 도각 스위치 대비 피치가 좀 더 높아요. 그리고 조금 더 또랑또랑한 소리를 가지고 가는 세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건한 재미 측면에서는 이 또각 스위치가 지금까지 앞에서 보여드렸던 스위치들 대비 훨씬 갖고 갈 수 있는 재미들이 많은 거죠. 이런 식으로 바닥을 때릴 때 때리는 느낌이 정확하게 나긴 하지만 때리는 느낌이 묵직하게 때린다는 느낌은 아니고 상대적으로 좀 가볍게 때린다? 그런 느낌인데 손에 닿는 충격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장시간 타건해도 크게 문제없을, 손에 피로가 가지 않을, 충격이 가지 않을 그런 발치리 스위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도각 스위치 대비 피치가 높다이지 완전 하이 피치도 아니거든요.
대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또각 스위치로 세팅했을 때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도각 스위치 대비 사무실에서 쓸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좀 줄어드는 그런 스위치 세팅이 아닐까 합니다. 생각보다 한성컴퓨터에서 스위치 라인업을 상당히 세팅을 잘 해놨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게 이 저소음 부분입니다. 저소음 스위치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non-click으로 손에 걸리는 느낌 만들어서 타건하는 재미를 어느 정도 유지하는 브라운슈가 토독 스위치가 있고, 완전 가볍게 부드럽게 장시간 타건해도 전혀 손에 무리가 없을 만한 저소음 리니어 스위치로 만든 딥블루 뽀송 스위치가 있단 말이죠. 진짜 손에 느껴지는 큰 부담 없이 정말 조용하고 편안하게 타건을 할 수 있는 딥블루 뽀송 스위치도 있지만, 저는 어디까지나 만약에 선택을 한다면 당연히 그래도 이렇게 걸림이 있는 브라운슈가 토독 스위치를 선택할 것 같아요. 리니어 스위치도 두 종류가 있었죠. 에그스톤 도각 스위치랑 HMX 라벤더 또각 스위치입니다. 이번 풀배열 GK798 기준에서 리니어 스위치를 하나 고르라고 하면 저는 요걸 고르겠습니다. 에그스톤 도각 스위치인데 요게 HMX 라벤더 또각 스위치보다 조금 더 밀도 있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상대적으로 꽉 찬 느낌이 들어요. 이 라벤더 또각 스위치는 살짝 빈 느낌이라고 할까? 매칭이 조금 마음에 안 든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 도각 스위치가 조금 더 꽉 찬 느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는 원래는 피치가 높은 라벤더 또각 스위치를 골랐겠지만 상대적으로 타건한 느낌을 장기간 가져간다고 했을 때는 이 도각 스위치가 조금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위치의 제조사들도 꽤 이름 있는 제조사들이란 말이죠. 지금 보시는 요거 오른쪽에 또각 스위치는 HMX이고 왼쪽에 도각 스위치는 비선입니다. 여기 비선이라고 적혀 있는데 제품 상세 페이지는 또 안 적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걸 좀 업데이트를 잘 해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생기고요. 사실 이번 리뷰에서 의외의 복병이 이 문라이트 도독 스위치였습니다. 이런 non-click 스위치 특유의 걸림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호불호가 세게 갈린다고 하죠. 하지만 이번 문라이트 도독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동작압이랑 바닥압이 워낙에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벼우면서도 이 걸림이 느껴지기 때문에 오히려 tactile 스위치에 더 가깝다는 느낌을 받는단 말이죠. 거기다가 RGB 디퓨저도 기본적으로 체결되어 있기 때문에 RGB도 조금 더 밝게 쓸 수가 있는 장점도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장기간 타건을 한다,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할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문라이트 토독 스위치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스위치 라인업들이 진짜 잘 나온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가벼우면서 걸림이 있는 non-click 스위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장시간 타건하더라도 그렇게까지 손에 무리가 많이 가지도 않을 거고, 어느 정도 피치가 있기 때문에 사무용으로 엄청 조용한 환경에서 쓰긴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쓸만하다 정도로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타건하는 재미를 어느 정도 가져감에 있어서 이번 문라이트 도독 스위치가 상당히 괜찮은 듯해요. 확실한 거는 한성컴퓨터 측에서 이번 키보드를 새로 출시할 때 이 5종의 스위치들을 출시하면서 공통점으로 느꼈던 게 바닥압이랑 동작압이 상당히 가벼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non-click이든 리니어든 저소음이든 뭐든 간에 사용을 할 때 손끝이 상당히 가볍다. 다른 스위치들 대비 손끝이 가볍기 때문에 장시간 타건해도 그렇게 무리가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중에 저소음 스위치가 체결된 모델들만 한정적으로 이렇게 스페이스바 스위치가 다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이 스위치의 몸통이라고 하죠. 이 하우징 부분은 똑같은데 스템만 바꾼 겁니다. 이 꼬다리만 일부러 조금 더 무거운 걸로 바꾼 거예요. 스페이스바 자체가 아무래도 일반 키캡보다는 무게가 좀 더 있기 때문에 타건하는 맛을 조금이라도 더 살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압이 조금 센 걸로 바꿔준 겁니다. 보통 이렇게 스페이스바 쪽의 스위치를 좀 더 무겁게 가져간 세팅은 도자기 소재의 세라키나 메탈 소재 어키스 같이 진짜 키캡 자체의 무게가 다른 소재로 겁나 무겁게 돼 있지 않는 한은 보통은 이렇게까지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일부러 그런 거를 감안해가지고 같은 하우징인데 스템이라도 좀 바꿔서 조금만이라도 더 압을 높여서 스페이스바를 치는 재미를 조금 더 가져가게 세팅해줬다는 게 개인적으로 진짜 이번 한성컴퓨터가 제대로 신경을 쓰고 칼을 갈고 나왔다는 느낌까지 들 정도로 이런 디테일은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섯 종류의 스위치가 각각의 나름의 특유의 매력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취향에 맞춰서 고르셔서 구매를 하신다 하시면 웬만하면 후회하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한성컴퓨터의 새로운 키보드들의 스위치별 비교 타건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은 타건으로 영상을 마무리할 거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